여기가 경각산입니다. 불재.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보이고, 자, 산신령이 살 것 같은 저 구름. <laughs> 저기가 고독산입니다. 자, 비 그치니까 제가 기분이 좋아졌어요. 비가 왔다가 내렸다가 지맘대로 오랄 때 오고 가랄 때 가야지. 지맘대로 오락가락하고, 지금 이제 비가 그친다는 거는 여기 산에 구름이 저쪽으로 위로 막 올라가면 비가 그친다는 거래요. 이게 저기압에서 고기압으로 하면서 구름이 딸려가는가 봐. 그런 것도 시골 살면 이제 기상이 이렇게 변하겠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자, 오늘은 제가 한마디 할게요. 저번에 제가 잠깐 여기서 말하면서 주저리 주저리 했더니 이거 채송화 필요하신 분 손 번쩍 했더니 손을 많이 드셨어요. 어떤 분들이 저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한 번도 안 하시고 댓글도 한 번도 안 눌리신 분들이 많이 저요 저요 손을 드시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그 영상이 있던 거는 나눔에 대한 영상이 아니고 제가 이러이러한 채송화가 있습니다 하고 여러분한테 채송화의 근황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한 건데 다들 거기에 손을 드셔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이렇게 나눔에 대한 채송화를 나눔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무조건 손만 번쩍 들면 내가 여러분이 누군지 어떻게 알고 보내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는 이거 여러분한테 이거 삽수 나눔을 할 거예요. 이거 포트 하나 싸고 삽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워낙에 제가 많다 보니까 <laughs> 마음을 풍족하게 갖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이 있는데요. 어떤 조건이냐?
이 영상 말고 그 전에 제가 앞전에 올렸던 영상들 있잖아요. 게시된 영상들에 가서 좋아요, 그리고 예쁜 댓글들 3개 정도는 남겨주셔야지 저도 여러분도 give and take가 있지 않겠어요? 제가 꼭 구독, 좋아요 뭐 그런 거 저기 하지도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들 아무거나 찾아가서 그냥 좋아요 딸랑딸랑 안 하셔도 되니까 댓글 3개 정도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해주시면 더 좋고, 그렇게 해서 선착순 블로그에서 10명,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10명, 총 20명한테 이거 포트 하나에 삽수 골고루 보내드릴게요. 이거 포장하는데도 일이에요. 포장 안 해보셨죠? <laughs> 그리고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나눔을 한다고 하면 무조건 손들거나 아무 저기도 없이 하시는 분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분 그 블로그나 블로그에는 이웃도 좀 신청해 주시고 그분에 대한 글에 대해서 이렇게 좀 댓글도 절 달아주시고 그렇고 난 다음에 하셔야지, 그냥 나눔에 아무 느낌 없이 그냥 나눈다니까 딱 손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으니까, 그 전에 하셨던 분들 제가 보니까 저한테 어느 댓글도 하나도 없고 그 댓글 딱 하나만 저 손들어요. <laughs> 저도 받고 싶어요. 그것만 딱 하나 있더라고요. 조금 서운하긴 했었는데, 그런 분들은 자, 저기 댓글 3개 정도 하시면 제가 확인하면 바로 확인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해주시고, 자, 나눔 이렇게 채송화, 이건 쥬웰 채송화예요. 쥬웰 채송화는 씨앗이 생기지 않아요. 지금 꽃 진 거 한번 볼까요? 여기 꽃 져가지고 이렇게 있죠? 얘는 씨앗이 안 생겨요. 얘는 줄기 번식을 해요. 삽목을 해야 되고, 삽목 엄청 잘 돼요. 제가 이거 10호분에 있는데 10호분 이거 한지 제가 한 달 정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커요. 줄줄이. 얘는 몽실이에요. <laughs> 이렇게 늘어졌어요. 여기 포트가 여기 있고 이렇게 더블로. 그런데 여기는 15분, 15분 아니 20, 18호분 정도 되는가 봐요. 오, 엄청 많이 늘어나 가지고 이렇게 큰 애들은 이제 제가 가까이 있는 지인들이나 당근에 판매를 하면 와서 가져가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성의는 각자 보여주시자고요. 저는 저대로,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댓글 3개 이상 제가 조금 있다가 오늘 오후, 오늘이 아니지, 내일 하루 24시간은 줄게요. 너무 많이 손 드시면 미안하잖아요. 24시간 오늘 영상 올린 뒤로 제가 내일 저녁에 6시에 추첨해서 번호 매기신 다음에 추첨해드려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 그 댓글 문자 받으신 분들은, 댓글에 답 받으신 분은 추첨이 당첨됐으니까 <laughs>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제가 집 주소를 알아야 또 보낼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유튜브 나눔이고요. 블로그 나눔은 또 제가 블로그에서 또 따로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도 친구들이 많으니까 자, 얼른 갈게요. 안녕. 그럼 영상 올리고 오늘 지금 5시부터 내일 5시까지, 내일 오후 5시까지 24시간 동안 하고 9시에 추첨하고 모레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나눔한다니까 기분이 좋아갖고 떨리지? <laughs> 그럼 여기는 유튜브였습니다. 안녕.